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저는 그 이번 슈퍼 모두공, 모두소, 그 다음에 시리즈 슈퍼 모의고사 시리즈를 강의하게 된 그 한국사 박기헌 선생입니다. 아, 어, 제 소개를 잠시 드리자면요. 어, 저는 이제 그 공무원, 입시 공무원 쪽에서 한 이십 년 넘게 강의를 했었고요. 어, 지금은 이제 그 주로 이제 집필 활동을 주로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 기회가 닿아서 어, 여러분이 지금 막 오늘 시작할 슈퍼 모의고사 문제를 이제 기출문제 시즌 원, 그 다음에 슈퍼모의고사 시즌 투 문제들을 이제 출제한 출제위원 중에 한 명입니다. 아, 그리고 아, 이번 강의부터 이제 그 여러분이 직접 공부했던, 풀었던 슈퍼 모의고사 시리즈를 이제 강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오늘 그 여러분이 공부할 그 슈퍼 모의고사라는 게 뭐냐 잠깐 살펴볼게요. 그래서 <coughs> 아, 죄송합니다. 그래서 일단 시즌 원인데요. 어, 아이고, 시원이 뭡니까? 시즌 원, 그죠? <laughs> 시즌 원. 시즌 일은 기출이에요. 기출. 어, 기출 문제인데, 그 기출 문제를 살펴볼 때 우리가 이제 그 항상 틀에 박힌 기출 문제 많이 봤죠. 그러니까 몇 년도 뭐 출제, 서울시, 뭐 국가지방직, 소방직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제 그런 식으로 구성된 것은 아니고, 이것은 이제 결합 문제입니다. 결합 문제로 이제 구성이 됐어요. 그래서 결합 문제라는 게 뭐냐? 하나의 기출문제를 가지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주제에서 나온 기출문제들을 이제 서로 결합시켜 가지고 문제를 변형시킨 거죠. 그래서 어, 두 개의 결합 문제, 두 개 또는 이제 세 개 정도에서 이 두세 문제를 결합시켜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공부 풀어가는 문제들입니다. 그래서 기출이 중요한 이유는 모든 문제, 심지어 제가 가르치던 학생 하나는 공무원에 합격하긴 했는데 그 합격한 제자 중에 한 명은 독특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이 친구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아마 이런 그 수능 선택 과목으로 한국사를 했나 봐요. 해가지고 그 나중에 공무원 시험 준비하면서 이론을 공부한 것이 아니라 이론은 접어놓고 그냥 기출만 뒤따판 겁니다. 그래서 기출을 파와가지고 기출문제 중심으로 공부를 해서 그때 한 구십 점 정도 맞았나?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정도 점수를 획득해가지고 이제 합격을 했는데, 자, 기출문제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러면 기출만 공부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럴 텐데, 여러분 그 제가 말한 케이스는 이론이 어느 정도 깔려 잘 돼 있는 친구였죠. 고등학교 때 공부했고 수능도 준비했었고, 그리고 시험 보러 왔을 때가 수능 본 지 한 이 년밖에 안 된 스물한 살인가? 두 살 땐가 때 와서 공부하던 친구거든요. 휴학계 내고. 그래서 그런 친구는 예외인 거고, 어, 일단은 기출문제를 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뭐가 돼 있어야 돼요. 그죠? 내용이 정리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이 시간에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은 아니니까, 여러분 이 강의를 듣고 있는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수험생들은 어, 이런 내용 정리가 어느 정도 갖춰져 있다는 전제하에서 일단 기출문제를 보는 겁니다. 그럼 기출문제 통해서 여러분이 파악하는 게 뭐냐? 어? 이걸 통해서 파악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파악 또는 숙지할 내용이 있습니다. 파악하고 숙지할 것들이 뭐가 있냐 그랬을 때 여러분이 조심할 게 뭔가 하면, 아, 기본적으로 기출 속에 다 출제 경향이 보이는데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실질적으로 기출되는 내용들, 여러분이 보통 이제 한국사 그러면 이 한국사 그 기-, 뭐, 문제들을 보면 실질적으로 이제 뭐다? 어, 사실은 고등학교 과정, 고교 과정만 잘 숙지를 해도, 고등학교 국사 교과서 내용만 완벽하게 숙지를 하고 있어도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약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내용을 그 어느 정도 커버가 돼요. 어, 그래서, 어, 구급에 준하는 시험, 구급이나 구급에 준하는 소방직이든 경찰직이든, 어, 이런 시험들에는 기본적으로 고등학교 과정만 완전히 숙지가 되면 팔, 구십 퍼센트를 그 소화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제 뭐다? 이게 안 되니까 문제인 거죠. <laughs> 내용도. 그러면 이게 뭐냐? 자, 여러분이 이제 이런 내용을 공부하는 시간, 그 투자하는 시간들이 보통 한 뭐 백 시간이다. 백 시간이다 그랬을 때 문제는 팔, 구십 퍼센트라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나머지 잉여, 음? 잉여의 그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이제 뭐다? 난이도가, 난이도가 고등학교 과정을 넘어선다는 얘기입니다. 아, 넘어서는 문제들이, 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문제는 한국사 내용이 지엽적으로 들어가 버리면 굉장히 그 많죠. 많은데 요 지엽적인 내용을 공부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 예를 들어서 칠, 팔십, 팔십 퍼센트 정도의 기본 내용을 숙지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건 예입니다. 아, 딱 백 시간이 걸린다는 게 아니에요. 백 시간이 걸린다면 난이도를 조절하는 그 이십 퍼센트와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내용까지 숙지하기 위해서 시간이 또 얼마 걸리냐면 또 백 시간이 걸려요. 예를 들면. 응? 자, 문제는 되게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지금 여러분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잘 보세요. 내가 한국사를 만점을 받기 위해서 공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공-, 만점을 공부하기 위해서 필요한 투자, 투자되는 시간이 이백 시간이란 말이에요. 이백 시간 중에 고등학교 과정 정도만 숙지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 즉 팔십 퍼센트 정도 내외의 시간이, 어, 내용을 숙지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이 백 시간이라면 나머지 이십 퍼센트 내용을 숙지하는 데까지 들어가는 또 백 시간이에요. 그럼 뭐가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공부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얘만, 얘만 잘 해놔도, 응? 얘만 잘 숙지가 돼 있어도 실제로 뭐다? 여러분이 합격에 필요한 기본 점수 있잖아요. 기본적인 점수. 뭐 다른 과목 잘 봐야겠지만 한국사에서 나는 고득점 맞을 거야. 백 점 맞아가지고 한국사를 통해서 합격해가지고 한국사를 내 무기로 삼아서 다른 과목이 좀 못 보더라도 한국사 가지고 합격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오! 이렇게 공부해야겠죠. 어? 전부 다 합쳐가지고, 응? 요거 두 개 합쳐서 공부해야겠죠. 이백 시간 투자해야 됩니다. 진짜 그러려면 죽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뭐 이백 시간 투자했다고 딱 또 구십 점 이상 나오는 것도 아니에요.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나올지 모릅니다. 일, 이십 퍼센트 내용은 솔직히 선생도 확인 못, 그, 자신할 수 없어요. 왜냐면 정말 이상한 데서 내는 경우도 있으니까 가끔씩은. 왜? 너 엿먹어 봐라. 이런 식으로 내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들은 사실상 그냥 어떻게 보면 복불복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중요한 건 뭐야? 그죠? 이것만 충실히 하라 이거예요. 어? 고등학교 교육과정 수준에서를 완벽하게 숙지하는 정도의 수준까지만 내용을 잘 숙지해놔도 뭐가 된다? 충분히 팔십 점 이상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어? 그럼 몇, 팔십 점 이상 맞는다는 얘기죠. 팔, 구십 퍼센트니까 팔, 팔십 점 이상 맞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럼 나머지 이십 퍼센트 문제는 뭐야? 결국 두, 이에서 네 문제 정도만 이 난이도를 조정하는 문제란 얘기예요. 응? 음. 저것도 다 틀-, 틀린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조금 쉽거나 어디서 어, 한번 들어봤는데 뭐 문제 풀 때 들어봤는데 이렇게 하면 충분히 잘 찍을 수 있는 문제죠. 어? 어. 이거 다 맞은다 전제하에서 그러면 이제 고득점이 되는 겁니다. 어? 한두 개 잘 찍으면 구십 점 넘어가니까. 그죠? 예. 네. 이제 문제는 그러면 이제 뭐냐? 이 내용, 그럼 어디까지가 선생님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갈 수, 그 포함된 문제이고 그 팔십 퍼센트 정도 내외의 기본 내용에 해당되는 문제입니까? 라는 것을 파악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문제를 파악할 수 있는 기준점이 되는 게 뭔가 하면 여러분 기출이에요. 어? 기출. 어? 기출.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부터 오늘부터 이제 시작해야 될 이 그 슈퍼모의고사의 시즌 원은 그냥 기출이 아니라 뭐다? 결합 문제라고 돼 있습니다. 결합 문제. 이 결합 문제를 포인트로 잡아서 편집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 결합이랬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 뭐다? 여러분 중복 출제가 됐다는 얘기예요. 중복 출제. 중복 출제가 어 뭐 한 두 번, 한 두 번, 세 번 정도가 아니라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도 출제된 것도 있습니다. 중복 출제. 그래서 중복 출제가 된 문제들만 중심으로 만들은 것이 뭐야? 슈퍼모의고사 시즌 원입니다. 어? 어. 그래서 어, 이 중복 문제의 출제가 됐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예요? 아, 이것은 기본 내용이구나. 아, 기본 내용이라고 볼 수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알아야 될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두면 되고 또 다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중복이니까. 보통 이런 문제들은요, 십에서 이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어떤 식인가 하면 대부분 일회성이에요. 일회성 출제가 이루어지는 반면에 한 번 하고 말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큰, 어? 십 년치 기출문제 갖다 놓고 쫙 풀다 보면 중복되는 문제도 있지만 정말 이상한 문제가 가끔씩 나오죠. 어? 어, 그리고는 그런 문제는 한 번 나오고 말아요. 어? 한 번 나오고 마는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정말 난이도용으로, 어? 난이도를 조절하기 위한 용도로, 어, 한 번 일회성으로 출제한 문제들이에요. 자, 문제는 이런 것까지 찾아서 공부하겠다라 가지고 그냥 정말 답답한 학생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십시오. 뒤집니다. 힘들어서 나중에. 어? 여러분 한국사 박사 될 것도 아니고, 그죠? 어. 나처럼 한국사를 먹고 살 것도 아니고, 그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그냥 뭐에 여러분 충실해요. 우린 이게 아닙니다.
뭐에 충실하자? 그죠? 기출문제에 충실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어, 특히 우리가 지금 공부할, 풀어야 나가야 할 이 슈퍼 모의고사 시즌 원은 그냥 기출이 아니라 뭐라고요? 중복 출제된 부분들을 중심으로 구성된 그 결합 문제들입니다. 결합 문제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 이 결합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 충분히 반복적으로 문제를 풀다 보면 어, 충분히 기본적인 내용에 어, 이렇게 추, 기본 이, 이 내용들이 기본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항상 조심할 것은 이거에 대해서 먼저 집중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야 여러분이 에, 다음 시험 합격을 위한 좀 더 빠른 한 걸음을 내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시즌 원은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될 거고요. 시즌 원이 이제 끝나고 나면 다 뭘로 가요? 시즌 투로 가겠죠. 예, 시즌 투는 그냥 모의고사입니다. 예, 모의고사. 그래서 어, 기출문제가 아닌 기출에 나왔던 내용들을 제가 또는 저, 저를 포함한 출제위원들이, 문제 출제위원들이 이거를 이제 고도로 이제 섞어서 변형시켜서 만들어낸 또 다른 이제 모의고사들이 시즌 투, 시즌 쓰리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 모의고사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나왔던 내용들을 음? 시즌 원의 그 기본 내용들을, 기본 내용과 기출 내용들을 다시 한번 어, 점검하는, 그죠? 예, 점검하고 이제 그걸 확인하는 순간이 뭐다? 아, 시즌 투 모의고사, 슈퍼 모의고사 시즌 투의 출제 에, 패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즌 원과 시즌 투를 다 둘 다 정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뭐가 나왔는지, 어? 어떤 파트가 주로 출제가 되고 있는지를 잘 파악해야 됩니다. 어, 시즌 원 문제는 이제 오 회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냥 이, 자, 이 자체에서는 한 번밖에 출제가 안 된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여, 여기서는 일 회 출제에 해당되지만 실질적으로 뭐에 해당되는 내용이다? 그렇죠. 팔십 퍼센트 이상 출제되는 고등학교 교육과정에 포함된 기본 내용에 포함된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어? 어, 그래서 문제 하나하나라도 여러분이 꼼꼼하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어, 저희가 뭐 천 문제 내고 이천 문제 낸 거 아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시즌 원에서는 그 나오는 문제 하나하나에 대해서 여러분이 집중해서, 왜? 이것은 중복 문제 중심으로 출제할 때 결합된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 차례 나온 문제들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번 나오고 말 문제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보다 여러 번 나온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떤 그 측면에서 어, 저것을 이제 문제를 풀고 잘 숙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일단 시즌 원, 시즌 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이점 구분하신 다음에 일단 우리가 지금 이번 시간부터 진행될 것은 시즌 원이니까 어, 일단은 여기 나온 건 전부 다 기출 결합 문제다라는 걸 전제하고 여러분이 집중해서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항상 문제를 미리 풀고 어, 그 다음에 강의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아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어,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항상 그 오프 강의에서도 얘기하는 게 제발 좀 이런, 이런 짓 하지 마라. <laughs> 어? 이것까지 팔려고 그런 식으로 미친 듯이 공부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어? 어, 이것만 파악해도 여기서 한두 개 틀릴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이거 공부 안 해도 한두 문제 맞을 수 있어요. 어? 어, 여러분이 어디선가 들었던 얘기, 이론 강의에서 들었던 얘기, 문제 풀다가 들었던 얘기, 이런 것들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그죠? 여러분의 목표는 언제나 뭐요? 그죠? 구십 점을 목표로 항상 공부를 하십시오. 왜? 어, 선생님, 저는 다 만점이 목표인데요. 목표는 멀리 가져서 좋은 거 아닌가요? 가지세요. 어. 백 점은 뭐의 영역? 신의 영역? 아니죠. 이건 어느 정도 뭐야? 운이 작용을 해야 돼요. 어. 우리가 보통 뭐라 그래요? 그분의 영향, 그분의 영향, 힘이죠. 찍신, 그죠? 그분의 힘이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쳐야 됩니다. 그건 여러분의 신앙의 문제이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은. 아, 그래서 두 개까지 잘 줄여놓고 두 개 중에 아, 왜 답인지 모르겠어. 잘 찍었어. 그러면 이거 뭐야? 신께서 여러분에게 합격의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어? 그래서 아, 그 찍신께서 여러분의 합격을 열어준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셔야지, 여러분의 내용적으로 공부하는 것 가지고는 그냥 여기까지를 목표로 삼으세요. 삼으세요. 그리고 구십 점 맞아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어, 소방직 같은 경우는 충분합니다. 어, 그러니까, 어, 여기까지 충분히 여러분이, 에, 내가 목표로 구십 점을 한다, 뭐 잡는다라고 가시면 여기까지도 팔십오 점 나올 수도 있고 뭐 구십오 점 나올 수도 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 점씩. 그냥 더 나오고 덜 나오는 것에서는 자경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 여러분이 그냥 충실하게, 충실하게 기본 내용에 철저하게 대비한다라는 차원에서, 어, 시즌 원 기출문제들을 어, 꼼꼼하게 풀어보시고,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 문풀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